유니아트.
안녕 친구들, 유니쌤이에요. 오늘은 바람개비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태극기 바람개비예요. 재단된 종이가 일곱 장이 있어요. 건공감리, 굴곡진 곳이 좀 넓은 쪽으로 세 개를 나란히 붙여보세요. 건은 하늘이래요, 하늘. 곤이 완성됐어요. 땅이래요, 땅. 감은 물이래요, 물. 이는 불이에요. 태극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단 종이 위에 파란 스티커를 그대로 붙여주면 되겠죠? 굉장히 편하고, 음, 폼 양면 스티커를 하나씩 떼서 날개 끝에다가 테이프로 붙이고, 맨 처음이 여기 윗부분에 날개에 바짝 해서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. 사방으로 뻗쳐나가게 붙여야 되니까 요 가운데는 흰색으로 이렇게 붙일 거예요. 그 다음은 뭘까요? 그래서 여긴 감이 들어가야 돼요. 물. 오른쪽 아래에는 어, 잘못 붙였네요. 여기 아까 뭐라 그랬죠? 하늘, 건이라 그랬잖아요. 삐로리 여기에요, 이거. 친구들도 실수하지 않고 붙일 수 있죠? 선생님은 잠깐 헷갈렸어요. 오늘 붙이고, 그 다음 이제 여기 두 개는 흰색으로 붙일 거예요. 이를 붙여줄 거예요. 그래서 태극기의 사괴는 바람개비 날개로 완성이 됐어요. 조립할 건데 버섯 모양으로 된 데를 가운데다 집어넣고 구멍에다가 이렇게 톡 끼워주면 돼요. 어때요? 쉽죠? 조립은 정말 간단해요. 양면 테이프가 다 들어있어서 만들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. 붙여주면 태극기 바람개비가 완성됐어요. 잘 나눠 돌려볼까요? 오! 오! 예쁜데? 선생님 지금 입으로 불고 있어요. 와, 너무 잘 날라요. 넓은 잔디에서 막 뛰어놀면서 돌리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만들기로 찾아올게요. 안녕!